오늘 여러분 법사위 장면을 하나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고등법원급 국정감사가 지금 법사위에서 진행이 되고 있는데 저나 여러분들이나 늘 사법부에게 던지고 싶었던 질문이었어요. 오늘 나경원 의원이 법원장들에게 했던 말들은. 저는 작금의 이 사태, 즉 범민주 세력이 사법부를 뒤흔들고 발 아래에 두려는 이 수작질에 대해서 대법원 비롯 사법부가 너무 미온적인 태도로 일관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정말 자주 했거든요. 삼권 분립 자체를 짓밟으려 하고 권력의 발 아래에 사법부를 놓이게 하려고 하는 이 일련의 과정들은 정말로 심각한 건데 정작 당사자인 사법부의 구성원들은 왜 대체 이렇게 소극적으로만 반응을 하는 걸까? 지렁이도 밟으면 꿈틀대는데. 이런 대위기 속에서도 왜 사법부 관계자들은 그저 유감이다란 말 한마디 이런 식의 대처로만 끝나는 걸까? 이 생각을 여러분 제가 한두 번 해본 게 아닙니다. 법관은 언제나 어느 때나 법과 원칙을 지키고 준수해야 한다라는 그 기조 때문에 사법부와 법치가 짓밟히는데도 고작 이 정도의 액션만 취하는 것인가? 이런 생각 아마 저만 하고 있는 게 아닐 거예요. 그리고 제 이런 생각을 오늘 국민의힘 나경원 의원이 우회적으로 법원장들을 향해 의견을 피력하더라고요. 왜 그 정도에서만 그치고 왜 그렇게만 앉아들 있냐고. 실제 질의한 내용들은 이재명의 재판이 멈춘 것들, 대법관의 증언 문제 등을 논의를 했지만 그 안에서 제가 발견할 수 있었던 건 왜 당신들은 이렇게 법치가 짓밟히는데도 가만히 앉아만 있고 그 어떤 적절한 대응도 하고 있지 않냐, 대체 왜 그러는 거냐 라는 질타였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오늘 이 나경원의 영상을 꼭 보셔야만 돼요. 나경원의 의견에 동의를 하는 듯 하면서도 나서지는 않는 뭔가 굉장히 소극적인, 본인들의 위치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이해는 하면서도 사태가 이 지경인데도 저런 모습이면 나중에 진짜 큰일이 나고 모든 게 와장창 무너졌을 때에도 그냥 뒷짐지고 앉아만 있을 건지 저는 그게 참 궁금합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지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달아주세요. 지금부터 해당 영상 같이 확인해 보시죠.
서울고등법원장과 수원고등법원장에게 묻겠습니다. 자, 범죄자 대통령이 대통령이 되고 나서 나라가 온통 시끄럽습니다. 검찰을 해체하고 이제 하나 남은 것은 사법부입니다. 사법부를 해체하겠다고 오늘 오후 2시에 사법개혁이라는 이름으로 법안을 발표한다고 합니다. 자, 사법부를 해체하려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딱 하나입니다. 이재명 대통령 무죄 만들고 내란은 무조건 유죄 써라. 이것이 지금 민주당이 하는 일이라고 봅니다. 오늘 대법원의 판결에 대해서 많은 질문을 했는데요. 서울고등법원장님, 수원고등법원장님, 대법원 판단은 법률심입니까? 사실심입니까?
예, 기본적으로 법률심입니다.
자, 그러면 상고 이유서에 대해서 판단하는 거겠죠?
예.
자, 수원고등법원장님, 맞죠?
네, 맞습니다.
자, 이 대법원 판결을 공격하는 것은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이틀 만에 판결했다. 두 번째, 7만 쪽을 다 읽을 수 있었느냐. 세 번째는 이제 전자문서에 의해서 봤으면 위법 수집 증거라고 합니다. 그러면 고등법원장님들 답변해 주십시오. 이 법원의 소송기록 전자화는 2019년부터 되어 있는데요. 자, 이것이 대법원은 아직 확정되지 않았다고 해도 복사본을 봐야지만 이것은 괜찮고 전자문서를 보면 위법 수집 증거다. 동의하실 수 있겠습니까?
전자문서를 본다고 해서 위법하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예, 마찬가지 입장입니다.
수원고등법원장님. 네, 이런 터무니없는 공격을 계속한다는 이야기입니다. 7만 쪽을 다 볼 필요가 없습니다. 상고 이유서를 중심으로 해서 판단하면 됩니다. 특히 이재명 대통령 사건을 보면 사실 인정은 하나도 달라진 것이 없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서울고등법원장님 말씀하십시오.
대법원
판결 안 보셨습니까?
판결문상으로는 뭐 그런 취지의 기재가 있는 것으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부분을 보는 것이고 여기에 대해서 이 상고심이 어떻게 판단되는 것, 사후심이고 그리고 법률심이라는 부분에 대해서 법적인 이야기를 하실 것은 당당하게 하시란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오후에 사법개혁에 대해서 이런 걸 발표한다고 합니다. 대법관 증원을 한꺼번에 26명으로 하겠다. 14명에서 26명으로 한다고 합니다. 자, 한 정권에서 한꺼번에 대법관을 12명이나 임명을 한다면 그 대법원의 또 사법부의 독립성과 중립성이 유지되겠습니까? 서울고등법원장님 답변하십시오.
대법관 수 구체적인 숫자에 대해서는 좀 더 공론화 과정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고요. 좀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수원고등법원장님.
예, 그 사법 시스템과 관련된 문제고 대법원의 기능과 역할과도 관련이 되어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서울중앙법원장님.
예, 저도 두 분 말씀과 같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는 문형배 헌법재판소장도 이런 말씀을 했습니다. 사법개혁에 대해서는 분명히 사법부가 주체가 되어서 함께 신중하게 검토해야 된다고 얘기했습니다. 이것은 바로 무엇이냐? 바로 한꺼번에 증언을 했을 때 여러 가지 독립성 문제가 침해될 수 있다. 판사는 103조에 따라서 헌법 103조에 따라서 헌법과 법률과 양심에 따라 재판해야 되는 것 아닙니까?
예, 맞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해서 자꾸 흔들면 사실상 법원이 흔들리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제가 그 대표적인 것이 이재명 대통령 재판 5개를 모두 정지한 거라고 봅니다. 자, 이재명 대통령 재판 정지하는 거 한번 보십시오. 자, 이 서울고등법원에 있는 두 가지 사건, 서울중앙지방법원, 서울 수원지방법원 사건을 모두 헌법 84조를 이유로 해서 정지했습니다. 추후 기일 추정을 한 것이죠. 그런데 한번 보십시오. 헌법 84조가 소추. 자, 이 소추를 과연 재판 정지로 볼 수 있느냐. 저는 이건 헌법 68조 2항이랑 같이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헌법 68조 2항이랑 같이 봤을 때 대통령 재선거를 하는 이유가 바로 대통령은 자리에 있으니까 궐위라는 표현을 썼고 대통령 당선자는 궐위 대신에 그 궐위를 풀어서 뭐라고 썼느냐? 사망, 기타 판결로 정지가 되었을 때 결국 대통령도 재판이 진행될 수 있다는 것을 전제로 했는데 이렇게 사법부가 5건 다 정지하고 한마디로 이 권력에 어떻게 보면 스스로 눕는 모습을 보이니까 이렇게 흔든다. 다 직위원 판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이렇게 탈탈 털고 있는데 제대로 이 대법원에서나 이렇게 말씀들을 하셔야 되는데 말씀들을 안 하니까 이제 어떻게 되느냐. 저희는 이진숙 그 체포영장이 발부된 것도 결국은 이런 결과 아닌가.